오늘 하나님의 말씀 아가서 2장 10절로 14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너의 얼굴을 보게 하라. 너의 소리를 듣게 하라. 너의 소리는 부드럽고 너의 얼굴은 아름답구나. 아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언제나 변함없는 분이시죠. 완전하시니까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냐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어떤 죄인보다도 더 큰 고통과 수치를 당하게 하시면서까지 우리를 그 고통과 수치에서 건져내 주셨습니다. 말하자면 우리와 예수님의 생명을 맞바꾸신 일을 하신 하나님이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처음에 우리를 건져내셨던 그때, 우리 입장에서 보자면 하나님과 첫사랑의 때, 그때와 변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서 구원의 기쁨을 만끽하던 것을 하나님과의 첫사랑의 때다라고 말하지만 하나님께는요, 첫사랑의 때든 중간 때든 끝이든 언제나 한결같은 뜨거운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라는 존재는요, 한결같지를 못하죠. 죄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항상 불규칙하고 불안정해요. 끌어올랐다가 또 식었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또 왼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순식간에 바뀌고 순간순간 변하는 불안정한 존재가 우리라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런 존재라고 하는 것을 잘 알고 계세요. 그래서 충분히 또 이해해 주시고 기다려 주십니다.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요, 너희는 불안정한 상태에서 얼마든지 벗어날 수 있어. 그것을 다스릴 수 있는 존재가 바로 너야. 이것을 우리에게 자꾸만 일깨워 주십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 그렇지, 맞아, 이렇게 살 수 있는 거구나. 이렇게 살 수 있어, 나도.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불안함, 두려움, 슬픔, 낙심 다스리고요. 잠재우면서 믿음으로 평안을 우리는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그 사랑, 붙잡아 주시는 그 손길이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10절로 11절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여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금 이 말씀을 보면요, 솔로몬에 대한 술람미 여인의 마음이 좀 소원해진 것 같아요. 그 소원해진 관계를 겨울 그리고 비, 이런 표현으로 지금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겨울이 우기예요. 그 겨울 때 내리는 비가 아주 차갑죠. 분위기도 우중충하고 잔뜩 움츠러든 술람미 여인의 마음 상태를 나타내주고 있는 거예요. 그때 솔로몬 왕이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그러면서 손 내밀어 주는 거고요. 이것을 통해서 언제나 손 내밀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거죠. 때로는 우리도 그렇잖아요. 축 처지고 또 의기소침해 있고요. 하나님 생각을 해도 별로 감동이 없어요. 기대감도 없고 또 냉랭한 마음을 갖고 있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시는 거예요. 아, 이제는 그 마음 뿌리쳐야 될 때가 되지 않았냐 말씀해 주시고, 내 사랑하는 자야, 내 어여쁜 자야, 어서 일어나서 우리 함께 가자. 이렇게 우리를 잡아 이끌어 주고 계시는 거죠. 12절입니다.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냉랭하고 음침했던 겨울이 지나갔어요. 이제는 날씨도 따뜻해지고 화창해지고 어딜 가나 꽃들이 피어나기 시작해요. 새들도 활기차게 날아다니고 서로 지저귀는 때가 왔다는 거죠. 완전히 다른 세상이 됐다라는 거예요. 13절입니다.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여, 일어나서 함께 가자.
무화과 나무에 푸른 열매가 열렸다는 것은 생명력이 왕성하고 충만한 봄이 왔다는 거예요. 새 잎이 돋아나고 꽃을 피우고 열매 맺게 하는 생명력이 넘치는 계절이 이제 왔다, 이거죠. 지금 솔로몬 왕이 술람미 여인에게 이런 심정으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이유에서 관계가 소원해졌지만 사실 이거 아무것도 아니지 않냐. 내 마음은 바뀐 게 하나도 없는데 이 변함없는 내 사랑을 너가 봐야지. 잘못된 거, 헛된 걸 가지고 의심하고 의기소침해져서 나와의 관계를 멀리할 필요가 전혀 없지 않냐. 내 사랑에 집중하자. 하나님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요, 새로운 마음으로 나와 새로운 관계를 가져야 되지 않겠냐. 이 말씀 계속해서 주시죠. 우리는요, 내가 원하는 일이 이루어져야 되고 걱정하는 일들이 내가 기대하던 대로 바뀌어질 것을 늘 기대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마음에는 항상 긴장감이 있습니다. 걱정이 있죠. 근심이 있어요. 두려움이 꽉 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에게 아름다운 시간을 주시고 또 은혜 또한 베풀어 주시는 것 충만한데 우리는 그거 못 봐요. 그런 때가 왔다는 것도 미처 깨닫지 못하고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전히 어둠에 갇힌 채 웅크리고 있는 때가 우리에게 있어요. 우리는요, 환경이 바뀌고 상황이 바뀌기를 기다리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고 계세요. 또 하나님에게는 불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대적하는 것 같고 나에게는 문도 꽉 닫힌 것 같고 걸어갈 길이 보이지 않아서 막막한 것 같아도 하나님은 언제든지 닫혀진 문 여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길이 전혀 보이지 않는 곳에서요, 새로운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길이세요. 우리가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제가 믿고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보이지 않는 길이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따라가겠습니다. 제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의 사랑 믿고 한번 감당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누구신지 우리가 기억하고 따라가고자 했을 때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함께 내디딜 수 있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신뢰하면서 나아갈 때, 아, 내가 아름다운 세상을 미처 보지 못하고 있는 거구나. 꽃이 피고 열매 맺히고 새들이 지저귀고 꽃향기가 진동하는데 내가 왜 어두움에 그 냉랭함에 갇혀서 살았을까? 그러면서 내 손을 잡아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게 될 겁니다. 스스로 낙심하고 절망하는 것에 갇혀있지 말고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 바라보고 거기에 집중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여정을 우리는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아, 정말 좋구나. 역시 하나님은 정말 믿을 만한 분이셔. 하나님만 쫓아가면 살 길이 열리는구나. 역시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계셨어. 이 기쁨과 감격이 우리에게 있게 될 것입니다. 14절입니다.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너의 얼굴을 보게 하라. 너의 소리를 듣게 하라. 너의 소리는 부드럽고 너의 얼굴은 아름답구나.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대요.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진 마음 상태를 정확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바위 틈에다가 낭떠러지니 얼마나 위태위태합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숨어버린 마음은요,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도 더 깊은 어둠으로 우리를 몰고 갈 수 있어요. 이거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아름다운 하늘을 보고 맑은 공기 들이마시고 꽃향기 맡고 새소리 들으면서 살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보호자 되시고 우리를 안전한 길로 인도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는 순간 우리는요, 목자를 잃어버린 어린 양처럼 그냥 그 길을 잃어버려요. 그런 존재예요, 우리는. 바위 틈으로 들어가 숨어버리고 낭떠러지에서 미끄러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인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찾아오시죠. 은밀한 곳, 낭떠러지 끝에서 아슬아슬하게 매달려 있는 우리를 하나님은 건져내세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나와라. 그 자리는 너가 있을 곳이 아니야. 내가 함께하고 내 은혜가 충만한 곳이 있어. 그러면서 우리를 불러내시고 이끌어 가세요. 이 하나님의 사랑이 날마다 순간마다 끊임없이 우리에게 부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이고요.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의 손 놓치지 않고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적극적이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꼭 붙잡아 주셔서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올 수 있었다. 이거 기억하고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구해야 돼요. 내가 계획한 대로 되지 않고 내 기대를 저버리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하나님께서 지금도 이끌어 가고 계실 텐데, 하나님의 은혜가 다 덮어주시고 새로운 일을 이루어 가실 텐데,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기대해야지. 이 마음으로 그 일을 바라보면요, 절망적이지도 않고요, 낙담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럴 때 내가 생각지 못한 곳에서 길을 내시고요, 생각지 못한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 기대감이 생겨요. 소망이요. 우리 마음속에서 자라나죠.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시는 겁니다. 낭떠러지 끝 바위 틈에 빠져있고 숨어버린 우리를 찾아내시고 끄집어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인 거죠. 그때 일어나는 우리 마음에 일어나는 기대감, 소망함, 이거 딱 붙잡고 일어서서 주님 따라가면 돼요. 하나님께서 절대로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으십니다. 잠잠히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 안에서 우리는 언제든지 살아갈 수 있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무엇인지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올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미시는 손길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꼭 발견하시고 꼭 붙잡고 회복하셔서 오늘도 기대와 소망을 갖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